고객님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라고 하니까 아, 이 정도면 거의 뭐 전국에서도 top tier가 아닐까라는 저는 생각으로, 저는 계약하러 온 거 아닌데도 그날 그냥 계약까지 진행이 됐고요.
축하드립니다, 고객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 차량 세대가 다 왔대요. 그래서 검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530i, 520i 그리고 i4 차량까지 가볼까요? 요 세 차량입니다. 흰색이 520i고 oxide gray 색상이 530i, 그리고 요 차량이 i4 차량입니다. 거의 마지막 P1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격은 7,310만원이고, 그래서 120만원 차이인데, 여기서 120만원 차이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외관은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동일하고요. 여기서 보셨을 때 120만원 차이는 요거밖에 없습니다. 작업한 후의 영상입니다. 전면 15, 측면 5로 이렇게 많이 좀 차이가 나죠. 그래서 측면 측후면은 조금 어둡게 하고 전면은 좀 밝게 해서 시인성을 높이는 게 요즘 많이들 하십니다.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이제 오신 거예요?
네.
고객님 저기 번호판 와가지고 여기 잠깐 앉아 계시면은 번호판 꺼내서 차 구경하고 계셔도 됩니다.
네. 예, 예, 예. 아, 네, 네, 좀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객님. 좀 마음에 드세요?
너무 마음에 들죠.
선물을 좀 준비를 했는데 이쪽으로 와주시면 제가 트렁크를 <laughs> 축하드립니다, 고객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그 골프백은 BMW 공식 인증이고 그래서 한 43만 원 정도.
예. 네.
<laughs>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새 차이고 그리고 케이스 두 개, 블랙 화이트, 그리고 우산은 밑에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고객님, 이거 잠시만요. 예, 괜찮습니다. 좀 더우시면은 시동 켤까요? 맞습니다. 쓰시다 보면 여기 편해요. 하이패스 먼저 등록해드리겠습니다.
네.
하이패스 인증 진짜 인증번호 보냈습니다.
그죠.
감사합니다. 요거는 이제 저당 설정 서류인데 저희가 이제 불법 수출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이 서명이랑 사인 정자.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마우스라서 좀 불편한데 이렇게 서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세
정자. 감사합니다. 이제 다 되셨고 이제 고객님 서류는 다 되셨고, 고객님 아까 뭐 계약 생각이 없으셨다고, 그날은 없으셨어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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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그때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때 처음에 오전에 말씀드렸어요.
네.
오늘 계약하러 온 건 아니고 차량을 둘러보러 왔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네. 아, 맞아요. 네, 맞아요. 아, 근데 이제 좀 마음에 드셨어요?
그때 저 계약을 하러 온 건 아니었고요. 이제 보통 이제 저도 그러고 이 주변인들도 그러고 이제 외제차 같은 경우는 다 이제 수도권에서 해야 된다 이제 그런 인식을 저도 이제 가지고 왔었고, 그래서 이제 여기랑 이제 수도권이랑 어느 정도 이제 비교 좀 해보기 위해서 왔었고요.
네, 네. 네, 맞죠. 네. 네,
근데 좀 처음에 이제 제가 와서 이제 상담하는 거는 그 주임님께서 너무 잘 해주셨고, 그리고 제가 뭐 요구한 것, 그다음에 요구하지 않은 것까지 이제 먼저 이제 잘 알려주고 하시니까 저는 계약하러 온 거 아닌데도 그날 그냥 계약까지 진행이 됐고요.
네. 네.
그리고 뭐 그때부터 이제 지금 출고하는 순간까지 뭐 섭섭한 부분 한 부분도 없었고 너무 잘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너무 매끄럽고 이제 깔끔한 진행에 저는 이제 뭐 후회 없이 잘 인도받아 나갑니다.
네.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네, 네, 네.
고객님, 저는 사실 그날에 그래서 막 준비를 하다가 딱 처음 뵙고 얘기를 했는데 그냥 제가 다 무조건 최고 조건 이렇게 해가지고 고객님께서 너무 잘해주시니까 이제 거의 할 것 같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신 거 가니까 더 이제 마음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아, 네. <laughs> 예. 네.
아까 말씀 주셨지만 사실 수도권이랑도 견적 싸움이 많이 붙기는 네.
그때 그러니까 이게 방금 전에도 말씀 주셨지만 이게 주임님께서는 제가 뭐 알지 못하는 부분까지 다 설명해 주시면서 좀 이제 뭔가를 하나 더 해주시라고 하니까 아, 이 정도면 거의 뭐 전국에서도 top tier가 아닐까라는 저는 생각으로 또 믿음으로 이제 계약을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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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알아보실 일 없게 필요함 덜하게 그냥 처음부터 딱 최고 견적.
네, 네. 아, 예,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선택하는데 큰 이제 고민이 필요 없었고요.
그렇죠. 맞죠. 아, 아니, 근데 조금 알아보셔도 마음에 드시는 할인이었을까요?
네, 네, 네. 아, 저는 괜찮았어요. 저는 이 정도면은 제가 뭐 진짜로 뭐 전국에 다 조사해 본 건 아니지만 적어도 제가 아는 선에서는 아, 이 정도면 제가 잘 샀다.
네, 네, 네. <laughs> 네.
후회 없이 샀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그 정도로 이제 제가 이제 확신이 섰기 때문에 예, 그렇게 계약도 했고요.
네, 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오늘 출고까지 진짜 뭐 부탁드리는 거 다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러면은
아, 잘해주셨으니까 뭐 저도 거기에 맞춰서 따라가는 거죠.
<laughs> 그리고 유튜브 보고 오셔요.
네, 처음에 유튜브를 보고 왔고 거기에 이제 연결돼 있는 네이버 블로그까지 보고 와가지고 저는 이미 아, 이분은 잘 해주실 분이다라는 걸 알고 왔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유튜브, 네. 아, 음, <laughs> 감사합니다. 그때도 여쭤봤지만 혹시 유튜브나 블로그에 좀 보완됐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있을까요?
네. 보완돼야 될 점은 없고요. 저도 이제 이거를 그 뭐라 해야 되지?
네, 네,
다른 그 수도권에 계신 딜러분들의 유튜브나 뭐 블로그도 많이 봤는데 그런 부분, 아니, 그런 분들이랑 비교했을 때도 부족함이 없었어요.
네, 네.
오히려 더 좋았으면 좋았지 부족한 부분도 없었고 해서.
아, 어,
근데 단지 이 상황이 여기가 또 영동권이다 보니까 조금 덜 알려졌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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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그것만 약간 좀 아쉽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시면은 너무 좀 잘 해주시는 분이니까 점점 발전하실 거고 이제 판매왕까지 하실 거니까 뭐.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제발 좀 잘 돼서 좀 판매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아니, 또 여기저기 또 고객님 차량 좋다고 말씀해 주시는 고객님들 많이 생기실 거니까 그럴 때 이름 한 번만 얘기해 주시면 <laughs> 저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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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당연하죠. 저는 적극 추천, 지금도 진짜로, 아, 말뿐인 게 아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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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안 그래도 제가 차 산다니까 주변에서도 계속 이제 연락이 오고 회사에서도 계속 관심을 갖는데 이제 계속 이제 주임님 이제 성함 말씀드리고 계속 추천하고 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고객님.
네. 예.
고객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닙니다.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예.
이거 벨트 안 매면 소리 나죠?
예, 고객님. 예, 맞습니다. 근데 하다가 꺼져요. 이제 생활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전에도.
하나만 도와주십시오. 이거 지금 저 집 이거 찍는 것까지만 도와주십시오.
예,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고객님 혹시 핸드폰 한번 켜주시겠습니까? 핸드폰 한번 켜주시고 티맵 한번 켜주십시오. 이제 이렇게.
100m
와,
<laughs>
좌회전입니다. 1 차로를 이용하세요.
고객님.
감사합니다.
예, 고객님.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또 전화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내리셔도 됩니다. 형님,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